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구명조끼 브랜드 버팔로의 뉴라인 구명조끼입니다. 레드, 블랙 두 가지 컬러에 S부터 3X까지 가장 다양한 사이즈로 제작된 구명조끼입니다. 원터치 버클 2개와 소프트 지퍼를 사용해서 여닫기 쉽습니다. 안쪽에 다리끈 포켓이 있어 보관이 간편합니다. 앞쪽에 버클을 연결해서 안전하게 다리끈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음각으로 로고가 파여 있고 전체 음각 무늬로 성형된 디자인입니다. 안전한 두 개의 버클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튼튼한 끈으로 연결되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구명조끼는 기장이 짧게 나와서 물속에서 활동이 자유롭게 제작되었고 옆쪽이 끈으로 연결되어 끈을 줄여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합니다. 왼쪽부터 S, M, 라지의 모습입니다. 보통 아동이 작은 사이즈의 레드 컬러를 많이 착용합니다. 블랙과 레드의 비교 모습입니다. 둘 다 패턴 없는 무지 컬러이지만 성형 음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별다른 패턴 없이도 충분히 스포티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구명조끼입니다. 전체 사이즈 비교 사진입니다. 구명조끼는 몸무게에 맞춰서 구매해야 부력에 문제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아동부터 100kg 넘는 성인까지 다양하게 착용 가능한 뉴라인 구명조끼였습니다.